안녕하세요. 김주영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눌 묵상 본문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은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그 일곱 가지 표적들 중에 마지막 표적에 해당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표적이지요. 어, 마리아와 마르다는 오빠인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리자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이 오셔서 치유해 주기를 간청합니다. 당시 예수님이 계셨던 예루살렘과 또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었던 베다니의 거리는 약 삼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이틀을 더 지낸 후에 걸음을 옮기십니다. 베다니에 막상 도착해보니 나사로는 이미 죽었고 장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이 나흘이라는 숫자를 기록했다는 것은 나사로의 완전한 죽음을 말합니다. 즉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와 마르다는 동일하게 이런 말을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저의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구나 함께 있던 유대인들 중에 이런 말을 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안 못 보는 사람의 눈도 뜨게 한 사람이 나사로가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더냐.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있었던 마리아와 마르다조차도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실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님의 많은 표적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에 한계라는 선을 긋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라는 심정으로 예수님의 능력에 한계를 그어버리는 것이지요. 세상에 우리, 세상은 우리에게 한계를 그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가능해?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어. 포기하자. 하지 말자. 라고 말이죠. 마리아와 마르다의 고백 속에 아픔이 느껴집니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저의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계셨더라면. 우리들도 힘들고 막막한 상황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주님이 계셨더라면, 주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더라면 라고 말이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육체적 생명의 부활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죽든지 살든지 나는 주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나의 생명, 나의 삶 모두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나사로의 이야기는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병들었던 사람이 치유되고 병상에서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나는 넘어져도 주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넘어짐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며 영광 받으십니다. 죽든지 살든지 내 삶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든 상황 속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계셨더라면 라고 고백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이팅!